안녕하세요. 김신원 목사입니다. 예수님의 주요 사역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셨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가 이제 백 년이 넘었는데요. 그 기독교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사님을 한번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더니 어, 제일 많이 이렇게 언급되신 분이 한경직 목사님입니다. 이제 이미 소천하신 분이시죠. 어, 굉장히 이제 소탈하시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어, 존경을 받았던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이제 흔히 우리가 어떤 목사님이 이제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훌륭한 목사님이냐, 훌륭하지 않는 목사님이냐 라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스탠다드 및 기준들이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큰 교회, 대형 교회의 목사님은 훌륭하다. 아, 그리고 뭐 이렇게 박사학위를 가지신 분이 또 훌륭하다 등등의 여러 가지 우리가 그런 말들을 할 수 있는데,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목사님이 또 좋은 목사님이요 훌륭한 목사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나 가장 많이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부목사들에게, 부목사들한테 존경받는 담임 목사가 진짜 목사다라는 그런 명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옆에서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사역하면서 옆에서 지켜보면서 야, 우리 목사님 너무 훌륭하신 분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그, 어, 목회자가 굉장히 훌륭한 그런, 어, 목회자라는 겁니다. 어, 과연 오늘날 이런 목사님들을 볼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이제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고 유명하고 방송도 많이 타시는 많은 목사님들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들이 우리는 그냥 설교를 통해서만 그 목사님을 볼 뿐이죠. 그러면서 우리 그 목사님 설교 좋다, 훌륭한 목사님이다라고 이제 평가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런데 정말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부목사들이라든지 부교역자들에게 인정받는 그 담임 목사가 어떻게 보면 가장 훌륭한 그런, 어, 목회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은 이제 제자를 가르치셨다. 우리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어, 이렇게 부르시고 그들을 양육하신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과연 그러면은 예수님은 훌륭한 선생님이셨는가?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을 잘 따랐는가 하는 그런 또 질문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학원 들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열두 제자가 그러면 예수님을 다 떠났을까요? 그렇지 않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열두 사도는 끝까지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대부분 다 이렇게 순교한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봐서 예수님은 훌륭한 선생님이셨고 예수님은 정말 성심성의를 다해서 제자들을 가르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열두 제자를 직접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직접 어떻게 보면 부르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예수님은 베드로도 직접 부르시고요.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를 마음에 이렇게 염두에 주시고 그 열두 제자를 직접 찾아가서 그 제자들을 이렇게 부르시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하물며 이렇게 마태와 같은 경우에도 세리 마태였는데요. 돈을 세고 있는데 그 옆을 지나가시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어, 이 마태를 이렇게 부르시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것으로 봐서 예수님은, 어, 이미 그 열두 제자를 누구로 뽑으실지에 대해서 이미 아, 아셨고, 일일이 그들에게 무슨 편지를 쓴다든지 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오라고 하는 그런 케이스보다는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직접 지켜보시고 그리고 그들을 직접 부르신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난 다음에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그래서 삼 년 동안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제자들을 부르시고 삼 년 동안 제자들을 이렇게 가르치시게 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이제 신학교 이제 엠디비라고 그러죠. Master Degree. 그러니까 삼 년인 것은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삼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양육하신 것에 어떻게 보면은 그 기준을 삼아서 삼 년 동안 보통 우리가 삼 년 과정으로 이제 신학 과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의 스물네 시간 제자들과 함께 계신 걸로 봐서 어, 이 삼 년, 오늘날 그냥 신학 공부 삼 년은 좀 짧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했느냐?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더니 제자들은, 어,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 쫓아가게 됩니다. 하물며 이렇게 배에서 물고기를 잡다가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그 배와 가족들을 버려두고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참 이것을, 이것을 보면은 제자들이 대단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어, 어떤 그 부자 청년에게 나를 따라오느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부자 청년과 같은 경우에는 재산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쫓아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같은 경우에는 그들이 현재 하고 있던 그런 직업도 있을 것이고 돌봐야 될 가정도 있을 터인데, 그런데 신기하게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니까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이렇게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어, 그것을 통해서 제자들은 아, 예사뿐이 아니시구나 라는, 라고 생각을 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계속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모범을 보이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역을 하실 때에 혼자서 이 사역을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을마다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하늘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아주 굿뉴스를 사람들에게 전하십니다. 그때의 열두 제자도 옆에서 보고 배우고 그들도 함께 그 일을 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귀신을 쫓으셨습니다. 그분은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본인 혼자만 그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그런 권능, 어떤 능력을 다시 한번 따로 이렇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랬, 그랬더니 제자들도 결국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제자다, 제자다 이제 그런 말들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엇을 할까요? 바로 그 스승이신 예수께서 하셨던 일을 똑같이 동일하게 그대로 배워서 스승이 한 일을 하는 자들을 보고 어떻게 보면은 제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끊임없는 그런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을 양육하시고 심지어는 그들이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들이 어, 연약해서, 어, 어떻게 보면 무능할 때도 많이 있는 것을 예수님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삼 년 동안 그들을 가르치시면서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어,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자기가 본인이 데리고 다니면서 삼 년 동안 양육했던 그 제자들을 사랑하시는데 그 제자들이 심지어 자기를 배반할 거라는 사실도 아셨지만은 그것을 베드로에게 이미 그래서 내가 어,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면은 잡혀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할 때에 베드로가 그리하지 마옵소서 하고 이제 말리는 그런 장면도 나오죠. 그래서 내가 가서 이제 죽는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도 주님을 따라가서 죽겠습니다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네가 어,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어, 세 번 어, 배반할 것이다 라고 어, 하셨는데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아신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 베드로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그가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을 직접 부르시고 직접 교육시키시고 그리고 그들이 부족한 면이 있었을 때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들을 붙드시고 격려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셨음을 이렇게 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 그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자신도 바로 예수님의 이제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아까도 읽었, 읽었는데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참 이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Follow of Jesus Chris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바로 어떻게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것처럼 우리 자신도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들을 어, 어떻게 보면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대학을 다닐 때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저도 세상에 출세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돈을 많이 벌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고 어, 그런 나름대로 이제 개인적인 그런 어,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루는 저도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님이 저를 부르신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됐어요. 참 그 느끼게 되는 거 어떻게 느끼느냐, 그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에, 저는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는 것을 너무 명확하게 알게 됐어요. 어, 굉장히 그 갈등도 많이 되고 내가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해야 된다. 그리고 또 부모님들이 부모님이 과연 나의 결정을 받아줄 것인가? 그리고 내가 세상에 추구하고자 했던 모든 것들을 내가 버려야 되는가? 너무너무 갈등이 많았었어요. 그 마음의 그 여러 가지 갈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성경을 보면은 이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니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을 주님으로 이렇게 모시고 있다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를 양육을 하셨는데 결국은 이 교훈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의 모든 기도, 그 크리스찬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가 유명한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에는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그래서 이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그런 고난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어떨 때는 예수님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피를 많이 흘리면서 누워있기 때문에 죽은 줄 알고 밖에 던졌더니 그가 이제 살아나는 그런 장면, 장면도 나오고요. 그리고 어, 채찍에 맞는데 사십 대 보통 이렇게 그 그냥 보통 채찍이 아니거든요. 그 끝에 그냥 어떻게 보면은 어 여러 가지 그 어, 어, 철사라든지 이런 것이 달려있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채찍을 이렇게 맞게 되는데 그 채찍을 사십 대를 이렇게 마-, 여러 번 맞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처럼 제자가 되는 것은 쉽지 않은 그런 결정이요. 별로 어떻게 보면은, 어, 바람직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어, 따라갈 상 혹은 직업이라고는 절대로 말할 수 없는, 어, 그런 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하게 되면은 예 감사합니다 아멘하고 받아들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은 거의 십중 팔구는 다 거절합니다. 욕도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구 절에도 내게 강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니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에도 복음을 전하는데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케이스보다는 오히려 그 복음에 대해서 반대하고 대적하는 자가 오히려 더 많이, 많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가 되는 길은 이처럼 어떻게 보면 험난하고 쉽지 않은 그런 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 참 기독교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한때 이제 팬인가 팔로워인가 라는 그런 책이 굉장히 어, 유명했던 적이 있습니다. Are you a fan or a follower? 그래서 단, 단, 그, 팬들은 뭐만 합니까? 그냥 나오면은 그냥 고함을 지르고 막 한, 환호를 지르고 막 이렇게 좋아하죠. 그죠? 어, 그러나 팔로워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지으셨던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그런 자가 바로 팔로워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제자가 누굽니까? 팔로워죠. 예수님이 가신 그 발자취를 그대로 쫓아가는 자가 어떻게 보면은 제자라고 할 수 있고, 기독교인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그러면은 나는 제자가 아니니까 나는 그러면은 어 저기 어 굳이 뭐 따로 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내가 따라갈 필요가 있을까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팔로워가 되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은 열두 제자에게 국한된다라고 이야기를 하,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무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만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 따르고자 하는 모든 자들, 그 무리들, 숱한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자기가 져야 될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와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을 어떻게 보면 하는 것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어, 어떻게 보면 십계명을 두 마디로 줄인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그 부자 청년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내가 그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세요. 그래, 나, 내가 안다. 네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다 지키는 자인 것을 내가 안다. 그런데 딱 한 가지가 있다. 네가 엄청난 부자인데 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그리고 나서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해, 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은 그 부자 청년이 심히 재산이 많은 거로 고민하면서 돌아가, 돌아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재물이 있고 예수님의 명령이 있을 때에 어떻게 보면 재물이 어떻게 보면 더 우선이 되는 그런 어, 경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 안토니 수도사라고 해서 초대교회의 역사를 이렇게 이제 보게 되면은 굉장히 유명하신 그런 수도사, 수도원의 어떻게 보면 초창기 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어, 조금 전에 나왔던 그 부자 청년이 했던 이야기를 이 안토니라는 사람이 읽게 됩니다. 근데 그 안토니가 굉장히 부자였어요. 부모님이 굉장히 많은 재산을 물려주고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굉장히 큰 부자가 됐습니다. 근데 그가 이 어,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부자 청년에게 하신 그 말씀을 하루는 읽었어요. 읽는데 우리는 이 말씀 그냥 대부분 교인들이 이 크리스찬들이 이 구절을 읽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지나가고 맙니다. 에이, 이거는 뭐 그 부자 청년에게 한 이야기지 이 말씀이 뭐 나한테 한 이야기는 절대로 아닐 텐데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안토니 수도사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말씀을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자신에게 한 그 말씀이라고 그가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 말씀을 가지고 깊이 묵상을 하고 난 다음에 결론을 내립니다. 아, 이건 나에게 하신 말씀이구나. 그래서 그가 아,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 우리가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안토니 그 맨 오른쪽에 있죠. 어, 이렇게 머리 그 근처에 머리에 동그란 이렇게 테가 이렇게 나타나 있죠. 이제 가톨릭 교회에서 이제 성인들을 표현할 때에 이제 이런 어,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길거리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 어떻게 보면은 돈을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결국은 아무런 재산을 소유하지 않고 정말 예수님의 어, 뒤를 쫓아서 어, 이집트의 사막에 들어가서 거기서 수도사 생활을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빵을 주면 먹고 먹지 않으면 주지 않으면 이제 굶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가 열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고 많은 사람들이 물론 그에게 이제 먹을 것을 갖다 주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생명을 어, 연명하면서 어, 오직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이제 하는 그런 어, 계시를 보게 됩니다. 저도 이제 이분의 삶을 어, 어, 영어로 읽고 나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 제가 이제 한국말로 이제 번역을 해서 이제 출판돼서 이 책이 나와 있어요. 한번 이렇게 쳐보시기 바랍니다. 어, 사막 어, 수도사 어, 안토니의 생애라고 여러분들이 치시면은 어, 이렇게 좀 더 많은 정보를 이렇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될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어, 자인 것이죠. 그렇다 보면은 자기가 추구하고자 했던 이 세상의 명예라든지 돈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등등을 어떻게 보면 포기하고 어, 예수님께서 가신 그런 길을 어떻게 보면 따라가는 그런 어, 삶을 살게 되는데, 특별히 이 예수님의 제자하고 관련지어 가지고 고난, 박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래서 어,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보면은 욕도 좀 얻어먹고 좀 두드려 맞기도 하고 이제 그렇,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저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뒤를 이렇게 돌아봤을 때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하고 있을 때는 박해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신 것처럼 나도 복음을 한번 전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전도를 하러 갔죠. 전도를 하러 갔더니 욕 진짜 많이 얻어먹습니다. 어, 어떨 때는 이제 기숙사에 특별히 있었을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전도하려고 방문을 두드렸더니, 아, 제가 그때 사 학년이었거든요. 사 학년, 사 학년 졸업반이었습니다. 졸업반이었는데, 아, 일 학, 일 학, 일 학년 그 신입생이 저를 보고 욕을 막 하는 거예요. 막 쌍욕을 하면서 나가! 하고 반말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그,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야, 너 참 내가, 어, 예수님 믿었으니까 네가 살아있지. 예수님 안 믿었으면 너 오늘 초상날이다. <laughs> 그 생각하면서 나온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예, 이토록 어, 예수님의 뒤를 쫓아간다라는 것은 항상 이렇게 욕을 얻어먹고 어떻게 보면 박해를 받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물론 오, 오늘날 이 많은 교회가 잘못해서 욕을 얻어먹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박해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지리도 못 나가지고 나쁜 짓을 해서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하면서 그 일을 하기 위해 하, 하느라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보면 욕을 얻어먹는 그런 것을 보고 우리가 고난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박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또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에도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 일종의 고난을 받게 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를 위해서 갇힌 것이죠. 어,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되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 어떻게 보면 감방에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사도 바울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꼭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도 어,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그분의 에, 발자취를 따라갈 때 욕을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안 하니까 욕을 얻어먹을 일이 전혀 없는 거예요. 박해를 받을 일이 없고 고난을 받을 일이 전혀 없는 것이죠. 그러면은 고난을 받지 않게 되니까 결국은 제자가 아닌 그런 나의 모습이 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는 이제 그 the, 어, the Fate of the Apostle에서 제자들의 운명이라고 해가지고 결국은 그들이 다 순교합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이 다 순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서 어, 못 박혀 죽었다라고 어, 어, 이렇게 역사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도마 같은 경우에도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에 에, 순교를 하게 됩니다. 열두 제자 중에서 톱에 켜서 죽은 자도 있고 돌에 맞아 죽은 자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어, 제 명을 다 누리고 죽은 그런 제자들이 어, 한 명도 없는 것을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게 되면은 제자가 되는 길이 과연 얼마만큼 힘든 길인가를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어, 많은 그 목사님, 목회자들이 어, 아버님이 목사님이고 대형교회의 목사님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그냥 교회에서 되어지는 돈 엄청나게 많은 유학비로 해외에 가서 공부를 하고 어, 돌아가서 아버지가 있는 교회를 물려받게 돼 있죠. 그러면서 그들이 온갖 명예를 다 누리고 온갖 돈을 다 누리고 온갖 명예를 다 누리게 됩니다. 그것이 과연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일까요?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는 그 자가 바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위해서 박해와 고난을 받는 그 사람들이 바로 어떻게 보면 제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금수저로 태어나서 세습을 받는, 그리고 정말 보장되어 있는 그런 길을 가는 자들은 직업군인 거죠. 삯꾼인 것이죠. 그들은 절대로 제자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결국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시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예수님께서 복음으로서, 예수님께서 사랑으로서 열두 제자를 낳으셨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다시 제자를 낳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교회가 많은 성도를 거둬들이고 그들로부터 많은 헌금을 거둬들이는 것, 그것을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키우셨고 열두 제자가 다시 또 여러 제자를 낳고, 그래서 그 제자가 제자를 낳고 제자가 되는 그거, 그 사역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과연 누가 제자가 될까요? 모든 예수님은 모든 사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는 극히 어떻게 보면 소수에 이제 불과한 것이죠. 그런데 그 결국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아간 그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은 천국에 갔을 때에 열두 보좌에 앉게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를 키우셨어요. 그리고 제자를 양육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는가? 너희도 제자가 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과연 제자입니까? 정말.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냥 단순한 그냥 교회에 가고 어, 주일만 되면 교회에 가는 처치고만 되기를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가셨던 그 발자취를 쫓아가는 그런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